안녕하세요. 게임을 이지하게 설명해주는 남자 윈다아재입니다. 여러분들은 PS 플러스가 뭔지 아시나요? 플스 유저라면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시죠? 특히나 멀티게임을 자주 즐긴다면 울며 겨자 먹기로 이용해야 하는 애증의 유료 서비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9월 PS PLUS 가격 인상과 관련해서 기존의 구독을 유지하고 있는 유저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특히나 내가 PS PLUS 요금제를 가격 인상 전에 가입해서 유지하고 있다면 꼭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 영상이 PS 플러스를 설명하는 영상은 아니니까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PS 플러스란 대충 멀티도 하고 매달 무료 게임도 주고 또 뭐 비싼 요금제를 쓰면 게임 패스처럼 무료 게임도 잔뜩 할 수 있는 뭐 그런 서비스인데요. 이게 지난 2023년 9월에 기습적으로 30% 정도 가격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제일 저렴한 요금제인 에센셜도 1년에 44,900원에서 60만원이 되어버렸죠. 뭐 스페셜 요금제랑 디럭스는 1년에 10만원이 넘어버렸고요. 근데 가격이 오르는 게 싫어도 뭐 어쩌겠습니까? 지들이 올린다는데. 꼬우면 아시죠? 안 사는 거 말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지. 아무튼 저도 올해 말이면 결제해둔 요금제가 끝나게 됐거든요. 그래서 어찌해야 하나 하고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불프 할인으로 PS PLUS 12개월 가격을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세요 라고 하길래 들어가 봤더니 무려 신규 가입 유저만 할인해준다고. 아, 진짜 sony가 잡은 물고기에게 먹이 안 주는 거는 여전하다니까? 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기존 유저에게도 혜택이 있더라고요. 기존 요금제를 스페셜이나 디럭스 등으로 업그레이드하는 비용을 할인해준다네요. 이야, 정말 대단한 혜택이다, 그죠? 아무튼 그래서 이거라도 해봐? 라고 생각했었는데 제가 남은 기간이 너무 짧다 보니까 저한테는 되게 하찮은 할인이더라고요. 몇백 원 돼도 안 해. 그리고 스페셜 이상 가입자들에게 제공되는 게임 카탈로그를 봐도 딱히 땡기는 게임도 없었고요. 그럼 그냥 1년에 6만원을 내고 에센셜이나 계속 가입해야 되나? 하고 있었는데 PS PLUS 가격이 오르기 전에 가입한 유저들은 자동갱신을 하면 기존의 가격 그대로 갱신이 된다는 거예요. 오, 대박! 기존 계약사항과 새로운 변경사항 중에 고객에게 유리하게 해야 한다라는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 예를 들어 이미 없어져서 새로 가입은 못하는 옛날 통신사 요금제를 아직까지 유지하면서 쓰는 사람이라던가 뭐 다른 구독제들도 좋은 조건으로 가입해서 쭉 유지하고 있는 사람들은 그걸 해지하거나 상품을 변경하지 않는 이상은 기존 가격이 유지되는 편이거든요. 기업들이 막 가격을 맘대로 바꾸거나 정책을 함부로 못하게 말이죠. 응? 그럼 나는? 어? 나도 되네? 만약에 스페셜로 자동갱신한다면 그것도 기존 가격인 75,300원으로 갱신이 되는지가 궁금해졌지만 제가 알 방법이 없더라고요. 혹시 아는 분 계시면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이게 또 이렇게 되니까 스페셜로 업그레이드를 안 해둔 게 굉장히 아쉽긴 하더라고요. 물론 뭐 그래봤자 딱히 할 게임이 없는 건 함정이지만.
그런데 말입니다. 이번 PS PLUS 요금 할인에 꼼수가 보이는 것 같은데 말이죠. 아니 뭐 그냥 저 혼자만 기분 탓일 수도 있으니까 가볍게 들어주세요. 이게 신규 가입자만 할인해주는 건 뭐 맨날 sony가 그래왔던 방법이라 별 생각이 없었는데 말이죠. 웬일로 기존 가입자도 할인을 해준다고? 그것도 요금제 업그레이드 비용만? 가입 기간 연장 같은 건 할인 안 해주고? 예? 뭘 해줘도 난리냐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 9월 가격 인상 이전에 가입하고 있던 사람들이 할인해준다고 하니까 별 생각 없이 스페셜이나 디럭스로 덜컥 업그레이드 할 수도 있단 말이지. 그래 이거라도 어디냐 이러면서 말이에요. 아니 나도 할 뻔했거든. 할인 금액이 엄청 작고 기간도 짧아서 안 하긴 했지만, 아 이게 뭔가 예전에 알던 갈아태우기를 닮았단 말이에요. 제가 옛날에 영업을 좀 했었는데 말이죠. <clears throat> 약간의 혜택을 주면서 기존의 고객들이 유지하던 좋은 상품을 해지시키고 신규 상품으로 갈아타게 하는 뭐 그런 전형적인 갈아태우기 영업 같은 냄새가 난단 말이지. 예? 그 말 책임질 수 있냐고요? 아니 그냥 내가 그런 기분이 든다고. 그냥 그런 킹리적 가심이 든다고. 에이 설마 sony가 그러겠어? 아니지. 아닐 거야. 천하의 sony가 그럴 리가 없지. 그냥 가볍게 듣고 넘어가 주세요. 아무튼 결론입니다. 9월 이전에 PS PLUS 에센셜을 가입해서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는 사람들은 앞으로도 계속 에센셜을 유지할 계획이라면 자동갱신을 꼭 유지하세요. 그러면 상시 할인을 받는 셈이 됩니다. 단, 요금제를 갱신하지 않고 중단하거나 업그레이드를 해서 요금제를 변경하게 된다면 지금과 같은 가격은 다시는 돌아올 수 없다는 거 꼭 명심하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끝!